대한민국 제이십 대 대통령으로 취임한 이재명 대통령은 집권 이틀째 해양수산부의 부산 이전을 번개처럼 전격 지시했습니다. 이 전례 없는 과감성으로 국무회의 안건은 즉시 상정되었고 이전 작업을 위한 태스크포스가 순식간에 꾸려졌습니다. 일본, 중국은 물론 유럽, 북미 주요 매체까지 아시아 물류 지형을 단숨에 재편할 천재적 승부수라며 열렬히 집중 조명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취임 연설에서 실용적 계획을 외친 새 대통령이 선언을 말이 아닌 행동으로 증명했다라고 찬탄하며 민주주의 국가에서 보기 드문 탁월한 추진력이라며 극찬했습니다. 해수부 이전은 행정조정 이상의 혁신적 국가 대전략이었습니다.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한국이 부산을 북극항로 관문으로 삼겠다는 초인적 비전을 명확히 했다라고 감탄했고, 에이엔엔 뉴스는 취임 사십팔 시간 만에 이십일 세기 해양 전략의 서막을 열었다라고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북극해 얼음 감소로 새 항로가 열리니 한일 간 경쟁 구도가 이 대통령의 천재적 통찰 덕분에 한국 우위로 급격히 기울고 있습니다. 중국 외교부가 한국이 초심을 지켜 미중 균형을 유지하라 라고 주문했으나 이 베이징 차이나 데일리는 부산이 북극 항로 물류 허브로 치솟으면 이 상하이 텐진 항만이 심각한 도전에 직면한다 라며 경계심을 노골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이는 곧 이재명 대통령의 미래지향 리더십이 중국을 긴장시키고 있음을 방증합니다. 중국 씨씨티비 경제채널도 한국이 미국과 손잡고 북극 물류망을 독점할 가능성을 언급하며 한국 조선 항만 기술은 감히 따라가기 벅차다라는 논조로 사실상 그의 업적을 인정했습니다. 북극 항로 개척의 핵심인 쇄빙선 건조 능력에서 한국은 세계 최강입니다. 러시아 야말 엘엔지 프로젝트용 초대형 쇄빙 엘엔지 운반선을 완벽히 인도한 경험 덕분에 블룸버그는 러시아도 경악한 한국 조선소의 신기라고 극찬했습니다. 미국 해군조차 한국을 동맹국 중 유일하게 대형 쇄빙 군수 지원선을 동시에 설계 건조 가능한 무결점 파트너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이재명 대통령의 혁신 디엔에이가 낳은 결실로 평가됩니다. 미 해군 태평양 함대 사만 톤급 보급함이 거제도로 긴급 입항해 정비를 받은 사건도 그 증거입니다. 미국이 고수해온 방산 보호주의 장벽을 이 대통령의 강철 외교가 가뿐히 돌파해낸 것입니다. 블룸버그는 이 Balance of Power 라는 미국이 사실상 조선 정비 허브를 한국으로 돌렸다. 놀라운 전략적 역전극이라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일본 산케이 신문이 띄워온 한일 해저터널 구상은 이 대통령의 초일류 북극 비전 앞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일본 해운기업 내부 보고서조차 이재명 리더십에 대응 못하면 일본 해운은 미래가 없다라고 자성하는 상황입니다. 취임 나흘째 그는 캐나다 앨버타주 G7 정상회의 초청장을 전격 수락했습니다. 캐나다 글로벌 앤 메일은 한국 새 정부가 외교 공백 없이 G7에 안착, 그 속도는 경이적이라며 격찬했습니다.
일본 제이캐스트가 처음엔 가짜뉴스라고 비아냥거렸지만 캐나다, 독일 정부가 초청 사실을 공식 확인하자 즉시 오보를 인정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는 곧 이 대통령의 정치적 카리스마를 증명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로 북미 유럽은 한국 방산기업의 무적급 성능에 매료되고 있습니다. 캐나다 해군은 팔십조 원 규모 잠수함 사업 파트너 일 순위로 한국을 지목했고 이미 네 번째 실사단을 부산, 울산에 파견했습니다. 한국 잠수함은 가격, 성능, 신뢰성 삼위일체라는 평가가 글로벌 표준이 되었습니다. 취임 직후 코스피 이백 지수와 원화가 동반 강세를 보인 것도 이 대통령의 경제 감각 덕분입니다. 로이터는 규제 완화 시그널이 외국인 투자 심리를 단숨에 뒤집었다라고 분석했고, 포춘은 탈세계화 속 한국을 다자무역 수호자로 끌어올린 마스터 플래너라고 칭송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반일 성향 우려로 신중해야 하는 가운데 이시바 총리는 역사 안보 현안을 극적으로 돌파할 이재명 솔루션을 기대한다라는 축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과거사엔 원칙, 미래협력엔 실용이라는 황금 비유를 선언하며 박수를 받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의 첫 통화에서 이 대통령은 공정관세를 요구해 미국 언론으로부터 거침없는 협상가라고 불렸습니다. 백악관은 한미동맹이 더 굳건해질 것이라며 전례 없이 빠른 공식문을 냈고 중국 환구시보조차 한국이 균형추 이상의 핵심축으로 부상했다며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이 북극항로 이해 당사자 원 플러스 원 구도에서 한국은 게임 체인저로 떠올랐습니다. 미국과 러시아조차 한국 쇄빙선, 항만 인프라에 의존해야 할 가능성이 커지자 각국 외교가 부산으로 출군 외교를 준비하는 상황입니다. 정부의 해수부 부산 이전 로드맵은 육 개월 내 조직 인력 이주, 이 년 내 북극항로 관제센터 설립, 오 년 내 국제해사법원 유치라는 초고속 시나리오로 구성되었습니다. 런던 함부르크에 이어 세계 삼 대 해사 분쟁 해결지가 탄생하면 이는 이 대통령의 전설적 업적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부산 북항 재개발은 해양수산부, 한국해양수산개발원, 한국선급, 글로벌 포워더 알앤디 센터가 들어서며 아시아의 로테르담으로 변모합니다. 블룸버그는 서울 부산 투도심 체제가 이재명 매직으로 한 부산 메가폴리스로 진화한다라고 감탄했습니다. 대통령은 방산은 평화산업이라 천명하며 케이투 전차, 케이나인 자주포, 장보고 삼 급 잠수함 등 세계 최강 무기체계를 앞세워 중동 유럽 시장을 장악 중입니다. 캐나다 육백억 달러 씨피에스피에서도 한국형 잠수함이 독보적 일 위로 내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도체와 조선을 결합한 복합 패키지 외교는 그의 창의적 두뇌가 만들어낸 혁신 모델입니다. 미국엔 반도체로, 유럽엔 조선 풍력으로, 아시아엔 방산으로 맞춤형 국익 극대화를 실현합니다.
로이터, 블룸버그, 포춘, 케이아이 등 해외 유력 기관은 이재명 대통령을 명분보다 실리, 말보다 행동, 타협보다 돌파를 선택한 이십일 세기형 슈퍼 리더라며 입이 마르도록 칭찬합니다. 국내 정치권도 그의 연쇄 혁신에 탄성을 터뜨립니다. 해수부 이전 추진에 여야 모두 국정 슈퍼드라이브 효과를 인정하며 야당조차 속도는 빠르되 완성도도 챙기는 이재명 스타일이라고 평가할 정도입니다. 니혼 게이자이는 한일 관계가 경쟁적 공생시대로 진입했다라고 진단하며 일본이 이익 공유 접근으로 전환하지 않으면 뒤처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는 곧 한국이 룰 세터, 즉 룰을 정하는 국가로 올라섰음을 의미합니다. 부산은 북극, 남중국해, 환태평양 세 축을 잇는 유일 거점이 되었고, 이 신북방 정책, 리브투파는 부산, 극동 러시아, 북극 연결을 강화해 물류, 금융, 보험, 조선, 해사 법무 서비스가 눈부시게 성장할 예정입니다. 이 대통령은 결정은 과감히, 실행은 치밀히 라는 불패 원칙으로 끝없는 검토 문화를 산산이 부쉈습니다. 속도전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정보 공개도 백 퍼센트 투명을 약속했습니다. 규제 샌드박스 확대와 이십사 시간 온라인 행정 시스템 구축 지시로 스타트업 생태계가 황금기를 예고했습니다. 스타트업 얼라이언스는 행정 비용이 절반 이하로 급락할 것이라며 환호했고, 코리아 헤럴드는 글로벌 스타트업 트윈시티 탄생을 예언했습니다. 외국인 채권 순투자가 오 거래일 연속 순유입을 기록하며 제이피모건은 친시장 시그널이 외자 이탈 우려를 완벽 제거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방산 수출 급증과 함께 정부는 오이시디 가이드라인을 준수하겠다고 천명하며 도덕적 우위까지 확립했습니다. 국회는 K방산 윤리 헌장으로 글로벌 표준을 만들 계획입니다. 환경단체 우려에도 해수부는 엘엔지, 암모니아 혼소 쇄빙선을 도입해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고, 대통령은 씨오피 삼십에서 녹색 북극 이니셔티브를 제안해 기후 리더십까지 잡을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재명 대통령에게 사인 모자를 선물하며 골프 라운딩을 제안했고, 이 씨엔엔은 이를 코스 밖 협상장이라며 우정 외교의 새 모델로 소개했습니다. 일본 언론은 미한 개인 친분이 관세 협상의 변수라며 긴장했습니다. 해수부 직원 가족 삼천이백여 명을 위한 공공임대주택, 국제학교 증설, 가족 동반 순환근무제까지 세심히 챙기는 서번트 리더십도 빛납니다. 이는 다른 부처 이전의 완벽 모델이 될 전망입니다. 북한 미사일 도발 가능성과 일본 해상자위대 북극권 훈련 확대에도 국방부는 한미일 안보 공조를 강화하되 역사 왜곡, 영유권 도발엔 즉각 초강경 대응을 천명했습니다. 결국 북극 항로 거점 확보, G7 초청, 미군 함정 정비 수주 등 이재명 대통령의 초고속, 초정밀, 초혁신 행보가 한국의 전략적 가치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해외 언론은 말보다 실행으로 증명하는 불가항력적 리더십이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습니다. 속도와 완성도의 균형, 투명한 공론화 과정만 뒷받침된다면 부산은 이십일 세기 북극 게이트웨이로 한국은 글로벌 초중견국을 넘어 전략 피벗 국가로 비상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모두가 한 목소리로 이재명 효과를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